촬영도 해야 되고 밟아야 되고 내가 이러려고 여기 왔냐? 안녕. 안녕하세요, 망기토TV의 망기토입니다. <laughs> 오늘 걸어서 한 바퀴 어디로 왔냐? 의왕 레일바이크 타러 왕송호수 왔습니다. 왕송호수. 아, 오늘 일단 날씨가 일단은 하늘이 죽던지 제가 죽던지 둘 중 하나는 죽어요. 일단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일단 오늘 촬영 잘 마칠 수 있을지 솔직히 의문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망기토 네버 다이 정신으로 이렇게 한번 정면 돌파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날씨는 일단 합격점이에요. 일단 말도 안 돼. 이렇게 호수 쫙 있거든요. 운행 시간이 나오는데 저는 지금 2시경이니까 이제 6회차 3시 거를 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바로 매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돌발 상황 발생했습니다. 지금 매표소 직원분께서 2인 레일바이크가 있긴 한데 혼자서 타면은 너무 힘들다고 솔직히 권해주고 싶지 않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솔직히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누굽니까? 망기토 아닙니까? 그냥 제 허벅지 오늘 그냥 터지겠습니다. 한번 그냥 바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표 그냥 티켓 주세요.
무게가 350kg이기 때문에 엄청 힘들 수 있어요.
네. 공군 출신이라 그런 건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제 타러 갑니다. 지금 모든 직원들이 중도 포기하면 안 된다고 으름장을 놓는데 저 망기토입니다. 저를 너무 쉽게 보셨어요. 바로 저지러 갑니다. 자, 이렇게 넓게 이제 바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혼자면 많이 힘들까요?
일단 제가 여기서 4년 일했는데 헬스 트레이너도 엄청 힘들어해요.
네. <laughs> 헬스 트레이너도요? 조금 다 아니, 다 말이 좀 다르네요.
하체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저기 사진액자 파시던 분은 그 애 하나랑 아버지 하나 왔는데 그냥 충분히 갔다 가고.
저분은 저희와 소속입니다.
아, 그래요?
저는 여기 행정직, 저분은 선임 파는 사람, 저는 행정직.
<laughs>
끝났어요.
많이 퍽퍽한가요?
어, 네, 좀 저희 레일바이크가 좀 퍽퍽한 것 같아요.
아, 혹시 옆에 같이 타주시면 안 돼요?
저도 일해야 돼가지고.
<laughs> 출발했습니다. 근데 나쁘지 않아. 으름장 놓은 거에 비해서 뭐 그렇게 아직은 뭐 다리에 과부하가 오거나 네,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 아, 이게 뭔가 그 가속력이 붙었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런지 지금 괜찮아요. 예. 그 처음에 그 밟을 때만 좀 힘드네. 이야, 미쳤어, 미쳤어. 대박. 아, 시원하다.
아니 어머니들 갑자기 왜 이렇게 빨리 오셔? <laughs> 갑자기 속도전이야. 왜 이렇게 빨리 오셔? 지금 하는 거 봤죠? 2등은 1등을 그렇게 이기기 어려운 세상입니다. 왜냐? 내가 지금 1등 맨 앞에 지금 자리 선점을 하고 있으니까. <laughs> 아, 안녕. 아, 뭐야. 아, 여기 스피드 좀? Let's go. 촬영도 해야 되고 밟아야 되고 내가 이러려고 여기 왔냐? 아까 전에 제 뒤에 있던 그분들 따돌린 것 같아요. 여기 알았어. 여기 코너 부분이 진짜 힘들어. 모르겠어. 그 선로하고 바퀴가 마찰이 돼서 그런지 너무 힘들어. 이 일직선 코스는 괜찮은데, 아, 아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맨 앞에 타면 좋은 점, 풍경 일단 무조건 너 거야. 근데 단점, 2등이 보인다? 무조건 밟아야 돼. 아, 데이트할 초창기 커플들 잘 들어. 여기 오잖아? 너 절대 아침에 운동하고 오면 안 돼. 특히 다리 운동. 여자친구한테 밟으라고 할 순 없잖아. This stop is 의왕. 의왕 스테이션. <laughs> 아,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 아, 마지막이라 그런지 하나도 안 힘들어. 오, 여기는 뭐야, 마지막은 그냥 되게 스무스하게 가는데? 마지막은 되게 내가 봤을 때 기름칠해놨어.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힘들었어. <laughs> 나쁜 건가? 와, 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아니, 저기 S자?
예.
그 굴곡 있는데 너무 뻑뻑해요, 진짜. 아, 아, 맞아요.
오르막길도 있어가지고.
그쵸.
예.
경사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힘들어요, 저는.
아, 진짜. 아니, 처음에 갔을 때 진짜, 아, 진짜 괜찮았어.
예, 예.
헬스 트레이너?
포함이네,
나 이제 헬스 트레이너 하자. 살짝 이런, 이거 왜 안 풀려? 힘이 없나 봐. <laughs> 한 가지 장점은 진짜 풍경은 미쳤어요. 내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망기토TV 어떡합니까? 이걸로 이제 끝납니까? 아, <laughs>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진짜 확실한 거는 혼자서 이거 타면 안 될 것 같아요. 처음에 그 헬스 트레이너도 힘들어했다? 나 별거 아니네? 나 헬스 트레이너 오늘부터 하는 건가? 자, 그냥 여기 기준치 그냥 바로 정해드리겠습니다. 혼자 와서 놀고 싶거든 기준치 3대 500 무조건 넘는 사람, 스쿼트 250 이상. 의왕 레일바이크, 와, 얕봤어. 근데 재밌었어. 풍경 너무 좋았어. 모르겠어. 그냥 종합평 모르겠어. 아, 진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